난 아직 애기 할 거야.
너 스물세 살이지?
난 아직 애기야.
스물두 살인가? 스물두 살이 스물세 살.
그치?
응. 너도 어른이야.
정신은 어려.
복싱을 하다가 입술이 맞았어. 그럼 입술이 어떻게 되죠?
터져요, 터져요, 터져요.
터지면 뭐가 흘러요?
피요. 피요.
그렇죠.
아, 내일도 떨 것 같아. 저는 잘할 줄 알았는데 안 되더라고요. 셋, 넷. 네, 안녕하세요. 재밌으세요? 네, 재밌습니다. 아빠가 이제 산타 복장을 하고. 아, 진짜요?
진짜로?
네, 진짜요. 아, 이게 수염이 갑자기 떨어지더니 아, 이건 아니. 진짜.
산타 복장 했어요, 안 했어요? 마지막
아, 산타 복장은 했어요.
수염 붙였어요, 안 붙였어요?
했어요?
수염 모르겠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저는 추석에 음, 그냥 가족끼리 그냥 쉴 것 같아요. 할머니 집 갔다가 음, 할머니 뵈러 갔다가 가족끼리 여행 갈 것 같아요.
然后去那边吃，然后。
哎
呀，那么开心。
哎呦。
다 같이 다 같이 하자. 다 같이 하자. 다 같이 다 같이 다 같이.
누구야?
엄마 나요?
우와, 소리 대박. 이거 너무 너무 세게 누르면 그 엎어지니까.
야, 이거 녹으니까
아 진짜? 아 이렇게 이렇게.
그렇지. 그리고 그렇지.
됐어. 와 이제 능숙해.
여기다. 내가, 내가 생각해도 역시 나는 손이 많이 가.
계약 체결했는데요?
일단 손이 많이 가.
내가 생각보다 일을 잘하는 편인 것 같아.
괜찮아. 야, 손이 많이 가야 그게 사랑이야.
아니 그 새우깡이잖아. 손이 많이 가.
그렇지.
어, 아, 안다, 안다, 안다.
세븐틴의 Getting Closer.
아. 어? 우와, 이건 또 뭘까?
어, 저 정우.
어, 나 알 것 같아. 정우.
그 아 어!
나온다.
어! 바, 그 방탄소년단 선배님들.
제목은?
그 런.
아!
그죠?
어, 거의 맞은 거.
아, 형들.
응?
음. 우리가 또 이제 일본 투어도 하고 그랬잖아요.
네. 네.
이제 하면서 이제 이, 이런 것도 하니까
네. 네. 네.
힐링이 되는 것 같아요.
아, 힐링 힐링이 되는 것 같냐고요?
네.
아, 그럼요. 아, 힐링 힐링이 되는 것 같냐고요?
네.
아, 그럼요. 힐링 되는 것 같아요.
그동안 저희가 많이 바빴잖아요.
네, 맞아요.
어, 뭐야?
예.
누가 했는데?
이 정도면 누가 한 건데?
이름 보세요. 마크. 마크형. 뭐 이런 거 붙이고 다녀.
시작. 아, 에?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왜, 왜 처음부터 시작해요? 축구인데.
아, 아, 아 시켜줘. 시켜줘요.
아, 그것도 해야죠.
시.
아, 나 못해서 말이야.
아, 오케이, 오케이. 그래, 그래.
끝난 줄 알았지?
네.
끝난 줄 알지? 매일.
네.